안녕하세요. 후웨이쩐의 중국어 공작실입니다. 얼마 전 종영된 허아유환의 후반부 스토리에서는 여주를 상처 줬던 남주가 그녀를 붙잡기 위해 매달리는 장면이 전개됩니다. 처음엔 싫다더니 결국 집착남이 된다는 내용은 많은 시청자들이 좋아하는 스토리인데요. 허아유환 외에도 많은 드라마에서 이러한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결국 남주가 집착남이 돼버리는 중드 아홉 편을 소개합니다. 허아유환의 후반부 스토리에서는 여주를 상처 줬던 남주가 그녀를 붙잡기 위해 매달리는 장면이 정말 재밌었다고 합니다. 진위정은 전반부에서 전형적인 패도 총재로 나오는데요. 그러나 후반부에선 반전 이미지를 보여줍니다. 여주인 허연을 붙잡기 위해 온갖 수단을 다 쓰죠. 허연과 심호명은 처음 만났을 때 서로를 이용하려고만 하는데요. 하지만 그 후 허연은 진심이었으나 심호명은 아니었죠. 결국 허연이 이혼을 제기하자 심호명은 자신이 그녀를 엄청 신경 쓰고 있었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결국 물심양면으로 그녀의 창업을 돕게 되고 각종 이유를 찾아 그녀에게 가까이 가려고 하죠. 류주기는 미스터리와 성결혼 후사랑이 결합된 고장극으로 설정이 매우 신선했습니다. 장만희 왕초연 커플은 고장판 미스터 앤 미세스 스미스로 칭해지기도 했는데요. 류면당은 기억을 잃은 후 속내가 시커먼 왕이야 최행주를 남편으로 오해하고 최행주는 도적들을 잡기 위해 거짓 남편 노릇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점차 그녀에게 빠져드는 그 뜻밖에도 도적은 바로 자신의 아내인 류면당이었죠. 류면당은 기억을 되찾은 후 최행주의 속임수가 떠오르자 화가 나서 그대로 떠나버리고요. 최행주는 아내를 되찾기 위해 계속 쫓아다닙니다. 최행주는 애교를 부릴 뿐 아니라 파혼하기 위해 일부러 다리도 부러뜨리고요. 다리를 다쳤다는 이유로 계속 그녀에게 집착하죠. 성한찬란의 전반부는 달달하긴 했으나 후반부에 역시나 여주를 상처 줬던 남주가 그녀를 붙잡기에 매달리는 장면이 전개됩니다. 올해가 연기한 릉부리는 처음 정소상을 만났을 때 첫눈에 반하는데요. 하지만 가족의 복수를 해야 한다는 사실은 절대 잊지 않습니다. 두 사람의 결혼 전날 밤 그는 복수를 위해 정소상을 버리는데요. 그녀는 그와 대화하려 하지만 릉부리는 거절합니다. 이러한 릉부리의 결정은 정소상을 낙담시키고 릉부리 또한 오 년 동안 유배되죠. 오 년 후 릉부리는 도성으로 돌아와 정소상을 다시 붙잡기 위해 애쓰는데요. 처음 정소상은 당연히 그를 상대하지 않았고 심지어 원신과 약혼까지 합니다. 하지만 다행히 정소상은 여전히 릉부리를 놓지 못했기 때문에 성공적으로 그녀와 이어지죠.
장락국과 성한 찰나는 조금 비슷한데요. 남주 모두 복수를 위해 여주를 버립니다. 그러나 장락국의 남주는 여주를 쫓아다니는 길이 더 험난했는데요. 남주인 심도는 가족의 원한을 자세히 알기 위해 거짓으로 몸을 의탁합니다. 그는 안행이 일에 연루될까 우려하여 그녀와 억지로 이별하는데요. 안행은 심도의 선택을 알고 굉장히 가슴 아파하죠. 비녀로 심도의 가슴을 찌르며 그의 피로 이혼서에 서명하는데요. 그리고 이제부터 당신과 나는 남이다는 글도 남깁니다. 심도는 결국 억울함을 벗고 안행을 되찾기 위한 행동을 개시하는데요. 뜻밖에도 아홉 번이나 보낸 예물이 거절당하고 이 소식은 장안성 전체에 퍼집니다. 모두 그가 부인을 되찾는 데 실패했다는 것을 알게 되는데요. 심지어 이 소문은 태황태후에게까지 전해집니다. 결국 태황태후는 심도를 가엽게 여기고요. 안행을 불러 다시 한번 기회를 주라고 부탁하죠. 결국 이들의 사랑은 이뤄지게 됩니다. 이미 주야주연의 별대와 동심의 캐릭터 설정 역시 매우 흥미롭다고 하는데요. 전반부는 여주가 남주를 쫓아다니고 후반부는 그 반대의 상황이 됩니다. 정주행하다 보면 내용이 달달하다고 하고요. 가볍게 볼만한 재밌는 로맨스 작품이라고 하네요. 여주인 악청령은 남주 고심을 오랜 시간 짝사랑하는데요. 긴 고민 끝에 졸업식 날 고백하지만 남주인 고심에게 거절당합니다. 고심은 사실 같이 게임하던 파트너 찹쌀꽈배기를 좋아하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누가 알았을까요? 그가 좋아한 찹쌀꽈배기가 사실은 이날 고백을 거절한 악천령이란 사실 말이죠. 레전드 캠퍼스 로맨스 드라마 치아문 단순적 소미오는 후반부의 남주인 강진이 여주인 진소희를 쫓아다닙니다. 진소희는 학창시절부터 강진을 쫓아다니는데요. 이런 그녀에게 강진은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하지만 오백송이 나타난 후 비로소 진소희에 대한 자신의 감정을 깨닫게 되죠. 강진은 굉장히 오만한 성격인데요. 자신의 마음을 계속 고백하지 않습니다. 게다가 진소희가 자신을 절대 떠날 리 없다는 자신감까지 가지고 있는데요. 그러나 한 차례 오해로 결국 진소희는 이별을 얘기합니다. 그 후 다시 만난 두 사람, 이젠 강진이 그녀를 쫓아다니게 되죠. 역시나 각종 방법으로 진소희에게 다가가려고 하는데요. 결국 진소희가 그를 받아들이면서 해피엔딩을 맞이하게 됩니다. 향밀은 남주가 여주를 쫓아다닐 뿐 아니라 여주가 남주를 쫓아다니는 스토리가 동시에 나온다고 하는데요. 전반부에선 금혁이 체내의 운단이 자신의 진정한 감정을 억제했기 때문에 욱봉을 버리고 윤옥과 결혼하겠다고 약속합니다. 또 욱봉이 자신의 아버지를 죽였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결혼 당일 직접 욱봉을 칼로 찌르기까지 하는데요. 욱봉은 죽기 전 금혁에게 자신을 사랑했냐고 애절하게 묻지만 금혁은 전혀 없다는 대답을 합니다.
금멱은 자신이 욱봉을 사랑한다는 것을 깨닫고 그를 되찾기 위해 온갖 방법을 동원하는데요. 욱봉이 다시 환생하자 자신의 변생 능력을 희생하지만 욱봉은 금명이 그를 위해 해준 모든 것을 알지 못하고 끊임없이 금명의 마음을 상하게 만듭니다. 결말 부분에서 금명은 욱봉과 윤옥을 막기 위해 자신을 희생하고 욱봉의 품에서 죽는데요. 후반부에서는 욱봉이 금명의 영혼을 찾아다니게 됩니다. 동궁에서도 여주를 상처 줬던 남주가 그녀를 붙잡기 위해 매달리는 장면이 전개됩니다. 다만 이승은은 성공하지 못했다는 점이 다른 드라마들과 달랐죠. 게다가 많은 시청자들은 이승은과 다른 드라마의 남주들과 비교해보면 소풍을 쫓아다니는 방식이 실패할 만했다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이승은은 소풍을 좋아했지만 마음과 말이 다르게 나올 뿐 아니라 진심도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두 사람은 만날 때마다 좋지 않게 헤어지고요. 그녀를 붙잡든 안 붙잡든 효과는 같았습니다. 즉 안 하니만 못한 결과가 나왔죠. 사실 이승은에겐 소풍보다 왕위 찬탈이 더 우선순위였는데요. 결국 소풍을 해하고 그녀의 전가족을 죽입니다. 권력 앞에서 그는 소풍을 저버렸고요. 그래서 나쁜 남자로 등극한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결과였죠. 니시아정 영유는 두 주연 배우의 티키타카도 달달했지만 양양이 디리러바를 붙잡기 위해 매달리는 장면 또한 볼거리였는데요. 교정정은 학창시절부터 우도를 좋아하지만 그는 그녀에게 관심이 없었고요. 결국 그녀의 고백을 거절합니다. 몇 년 후 두 사람은 게임에서 다시 만나는데요. 교정정은 여전히 우도를 좋아하고 있고 결국 또다시 고백을 합니다. 그러나 다시 두 번째로 우도에게 거절당하죠. 교정정이 두 번째 고백을 할 때 겉으로는 거절했지만 사실 우도도 그녀를 좋아하고 있었는데요. 단지 두 사람의 차이가 커서 그녀를 힘들게 하기 싫었기 때문에 거절한 것이었죠. 우도 나름대로 그녀를 배려해준 것이지만 교정정에겐 상처를 주게 됩니다. 다행히 이틀 후 우도는 그녀에 대한 감정을 깨닫고 그녀를 쫓아가는데요. 처음엔 교정정이 우도를 무시하지만 우도의 인내심 있는 공략이 성공하게 됩니다. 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我们不见不散.